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바이올린으로서 표현하고 기록하는 박인희라고 합니다. 시켜서 해서 25년 넘게 한 것 같네요. <laughs> 초등학교 때부터 쭉 놓지 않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로서 내가 하고 싶은 제 순수하게 음악만 봐서 돈을 떠나서 이제 새로운 음악 할 수 있는 기회고 편안해진 다음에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 상태는 조금 편안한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해도 된다, 이제 해도 되겠다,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네, 기록용으로 제 나중에 이제 늙어서 봤을 때, 아, 지금이라도 이런 계기로 이런 이제 나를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해보자, 기록하자. 지금이 제일 젊은 거예요. 지금 해야지. 지금 아니면 잘할 수 없을 거라 저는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내가 추구하는 음악은 지금 해야 된다.
저라는 사람은 이제 바이올린 하는 사람, 이게 정체성이죠. 항상 악기는 안 놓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계속 배워야 된다 이런 건데, 중간에 사실은 질려가지고 이제 다른 업으로 좀 이탈은 한 적은 있는데, 바이올린 하는 저라는 사람은 이제 바이올린 하는 사람, 그러니까 메인 잡은 이제 레슨이고, 이제 왜냐하면은 그게 뭐 정기적으로 꾸준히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케스트라, 유명 오케스트라에 들어가는 게 제 베스트인 약간 그렇거든요. 왜냐하면은 유명한 연주자가 되기에는 갈 길이 더 멀고 하니까 당장에 이제 대학 졸업하고는 제일 좋은 게 악단의 교향악단이나 이런 유명한 단체에 들어가는 건데, 거기에는 이제 이미 TO가 <laughs> 잘 안 나요. 진짜 한 명? 어쩌다 한 명? 진짜 가뭄에 콩나듯이 나서 이제 순수하게 음악만 봐서 그거를 돈을 떠나서 이제 그 새로운 음악 할 수 있는 기회고, 클래식 악기 이제 소리 자체가 인풋 아웃풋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클래식은 이제 그 악기만, 오직 그 악기로만 인풋 아웃풋을 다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소리를 내가 이렇게 내고 만들고 이제 소리. 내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. 사실 지금까지 뭐 열심히 생각도 많았고 음악적인 걸 떠나서 이제 내 인생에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뭐 해본 것 같은데, 그거를 돌고 돌아서 이제 다시 음악을 제대로 해보겠다는 이 다짐하는 제 자신을 좀 응원해주고 싶고요.